아파트 튼튼하네요.
<laughs> 저 어떤 아파트죠?
<laughs> 예, 튼튼합니다.
책 정리를 좀 해야지. 아이고, 이거 언제 또 옮기지? 아유. 전날 한참 책 정리하고 있었거든요. 제가 책이 또 많아요. 옷도 많지만 책도 많은데 집안 정리는 정말 해도 해도 끝이 없는 것 같아요.
그쵸.
그렇죠, 예.
책이 엄청 많아요.
네.
저거 언제 다 치우죠?
우와.
저 엄청 무거울 텐데.
우와. 오, 저거 무거워, 저거 무거워, 저거 무거워요.
우와!
와, 아니 제가 저희 애기들 책 제가 와이프가 옮겨달라 그래서 했다가 한 번에 못 들고 굴욕당했던 적이 있거든요. 저거 진짜 무거워요. 어? 웃음의 과학 이윤석 씨 책이.
아, 윤석이 책이 저기 있어요?
네, 윤석이 형님 책이에요.
그동안 내가 쓴 책도 이렇게 많네.
야, 저걸 보시는 분이 있다니.
오, 내가 이거 언제 다 써?
<laughs> 아이고 죄송합니다.
<laughs> 아, 아유.
네.
저거는 다 제가 쓴 책이에요.
아, 진짜요?
오.
맛있는데 법 책을.
아, 근데 이쯤 되면은 관절과 이 근육 이런 책도 하나 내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, 진짜 관절 요정 내야 될 것 같아요, 진짜.
관절 요정으로?
내셔도 될 것 같아요.
네.
예, 제가 10권 썼는데 11번째 책 그걸로 해야겠네요.
잘할라 관절 요정 이걸로.
이제 제가 관절 관리를 하고 나서 지금은 아무렇지도 않아요. 그냥 번쩍번쩍 잘 들고 관절이 좋아지니까 정말 쓰리관이 중요하다 그러잖아요. 관절, 관계, 관심 세 가지만 있으면 노년이 즐겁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정말 관절 관리를 너무 잘한 것 같습니다.